여기 128번에 A좌표부터 한번 구해봅시다. A가 뭐라고 돼 있어요? 마이너스 1,0 이렇게 돼 있죠? 자, 그 다음에 이제 P좌표는 t, t 플러스 1 이렇게 쓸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우리는 Q좌표만 딱 구해주면 끝나는데, 자, P의 기울기를 혹시 알 수 있니? 이거? 이 기울기? 얘 기울기는 마이너스 1인 거 알겠어요? 왜냐면 기울기 1짜리의 수직이라고 했으니까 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이겠죠. 맞죠? 그러면 이제 직선의 방정식을 바로 구할 수 있어. Y는 마이너스에 x 마이너스 t 더하기 t 플러스 1. 자, 이제 여기다가 0을 넣어주면, x에다가 0을 넣어주면 이제 q좌표의 q의 y좌표를 구할 수 있겠죠? 그러면 q는 2t 플러스 1 이렇게 나오니? 맞죠? 그래서 이제 q의 좌표에다가 써주면 0, 2t 플러스 1이 되는 거야. 자, 이제 우리가 다 구했으니까 집어넣어 볼게요, 이거. 자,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, 자, AQ의 제곱은 자, x끼리 빼고 제곱, 얘네들이 빼고 제곱 맞죠? 그래서 1 더하기 2t 플러스 1의 제곱 됐니? 자, 그 다음에 밑에는요 AP의 제곱이잖아. 자, 얘네들이 빼고 제곱, 얘네들이 빼고 제곱이기 때문에 t 플러스 1의 제곱, 또 t 플러스 1의 제곱이네. 자, x가 무한대로 가는데 얘네들은 지금 차수가 몇 차 몇 차예요? 2차 2차인 거 알겠어? 그러면 계수비니까 자, 위에 t제곱의 계수는 4가 되고요. 얘는 1, 얘도 1. 그러면 답이 뭐야? 1 더하기 1분의 3인 거 알겠어요? 그래서 답은 2. 이렇게 풀 수 있다는 거지. 그래서 이런 식 같은 거 보면 식만 세우면 답이 바로 나온다는 거야. 알겠죠?